통찰과역설 이 부 부부편입니다. 뱃속의 아이도 소중한 생명이다. 어느 날 젊은 부부가 나를 찾아왔다. 눈가에 눈물이 가득했다. 선생님, 얼마 전 아이를 키울 형편이 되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아이를 유산시켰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죄책감으로 인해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어떻게 하면 마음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나는 젊은 부부의 이야기를 듣고 갑자기 가슴이 먹먹해졌다. 사랑의 결실로 잉태된 아이를 키울 능력이 없어서 유산시켰다는 사연이 너무 가슴 아팠다. 아이를 유산시킨 것은 어쩌면 그들 부부가 아니라 우리 사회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던 것이다. 오죽 힘들면 그랬을까? 옛날 우리 어머님들은 보통 네다섯 명의 자식들을 훌륭하게 키워냈다. 옛말에 제 먹을 것은 가지고 태어난다고 했다. 그런데 요즘은 한 명도 키우기가 힘들어서 자식을 갖지 않는다고 한다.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의 출산율이 가장 낮다고 하니 정말 문제이다. 도대체 왜 그럴까? 유치원부터 초, 중, 고와 대학 졸업까지 양육비로 약 삼억 원의 돈이 든다고 한다. 지금 한국 사회는 자녀 교육에 거의 미쳐 있다. 물론 자녀를 훌륭하게 키우는 건 당연하지만 그렇다고 아이들이 전부 좋은 대학을 나와서 좋은 곳에 취직하기를 바라는 건 부모의 욕심이다. 그러다 보니 오늘날 우리 젊은이들이 결혼을 포기하거나 설령 결혼을 해도 아이를 갖지 않는다고 한다. 남들보다 잘 키우지 못할 바에야 차라리 아이를 갖지 않는다는 건 지나친 이기심이 아닐까? 부모님 덕분에 이 세상에 왔으면 자기를 닮은 후손을 가지는 것도 좋은 일이다. 더구나 자식을 낳아서 잘 기르는 것도 부모에게 효도하는 길이다. 그런데 옛날 우리 부모들은 그 열악한 사회의 환경 속에서 자식들을 어떻게 키웠을까? 그렇다고 나는 인구 절벽을 만든 이 사회와 국가가 문제이지 우리 젊은이들 탓할 생각은 추호도 없다. 나를 찾아온 부부처럼 뱃속의 아이를 낙태시켜 죄책감이라도 느끼고 있는 것은 그나마 다행이다. 옛날에는 뱃속에 든 아이를 지우기 위해 양잿물을 먹거나 심지어 돌이나 몽둥이로 배를 때리기도 했다고 한다. 지금은 의학이 많이 발달해 병원에서 쉽게 아이를 지운다. 생명의 존엄성을 생각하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다. 그러기 전에 임신을 조심해야 하는데 조절하기란 쉽지 않다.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요즘 너무 쉽게 아이를 지우는 것도 큰 문제이다.
짐승도 제 새끼를 보살피고 아낀다. 하물며 만물의 영장인 사람이 아이를 함부로 지우는 행위는 큰 죄이다. 대자연이 부모에게 자식을 주는 이유는 전생과 현생에 지은 업보를 자식을 통해 지우기 위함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식을 가지는 걸 두고 형편이 안 좋아서, 지금 조건이 안 좋아서 라는 생각은 아주 잘못된 발상이며 이기심이다. 자식을 낳는 것은 두고, 자식을 낳는 것을 두고 계산과 이익을 먼저 따져서는 안 된다는 얘기이다. 이것은 대자연의 법칙을 거부한 올곧지 못한 행위이다. 그리고 부득이하게 아이를 지어야 할 때는 어떠한 경우라도 백 일을 넘어서는 안 된다. 이때는 영혼이 태아에게 점지되지 않았기 때문에 큰일이 일어나지 않지만 백 일이 지난 다음에는 영혼이 점지되어 있으므로 태아는 살생으로서 큰 죄를 짓는 일이다. 백 일이 지나서 머리와 손과 발 등 육신이 생성되면 그때부터 다른 차원에서 온 영혼이 점점 강하게 다가온다. 그런데 그 순간 아이를 지워버리면 어떻게 될까? 다른 차원 세계에 머물면서 육신으로 다가오면 영혼이 갑자기 올 곳이 사라지게 된다. 그렇게 되면 본래 머물고 있었던 차원 세계로 돌아가지 못하고 중간에서 헤매게 되는데 그곳을 구천세계라고 하고 그런 아이를 구천동자 혹은 복중동자라고 부른다. 인간 세계에 다 왔지만 부모의 잘못된 판단으로 아이는 구천을 헤매게 되는데 아이에게는 얼마나 억울한 일이겠는가. 부부가 아이를 지우고 난 뒤 꿈속에서 아이가 자꾸 나타나는 것도 바로 이 때문이다. 이미 영혼이 점지된 육신이기 때문에 어쩌면 그 아이는 꿈속에서라도 엄마하고 같이 살 거야 하고 날마다 찾아오게 된다. 얼마나 애절하고 간절하면 꿈속에도 찾아올까. 그러니까 백 일 이후의 낙태는 정말 금물이다. 이처럼 세상은 차원세계와 현실세계가 공존하고 있다. 육신을 떠나보낸 아이의 영혼은 어떤 인연을 만나게 되면 다시 현실세계로 올 수도 있다. 우리의 삶은 늘 차원세계와 교류하고 있으며 이것이 빙의로 나타나게 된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아이를 지울 때는 신중해야 한다. 아이를 키우다가 홍역으로 죽게 되면 영혼은 다른 차원세계로 못 가고 구천에 떠도는데 옛날에는 그렇게 죽은 아이의 아이는 여자아이는 홍진선녀라고 하고 남자아이는 홍진동자라고 불렀다.
우리가 이러한 차원세계와 항상 연계되어 있음을 안다면 빙의를 잘 다스려서 미안하구나 하고 사과하고 참회한 뒤 그 아이가 다시 좋은 세상에 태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야만 화를 당하지 않는다. 그리고 아이야, 이 엄마가 너를 위해 좋은 일을 많이 해서 너에게로 그 공덕을 돌릴 테니 억울해하지 말아라. 엄마가 잘못했구나 하면서 아이를 달래고 사죄해야 한다. 그래야만 더 이상 아이가 말썽을 피우지 않고 자신이 있었던 차원세계로 돌아간다. 자기밖에 모르고 단순한 것이 바로 영혼이다. 아이의 영혼을 달래주면 그것으로 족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해야만 나중에 시달림을 받지 않는다. 기독교 목사도 아이가 죽으면 하느님 도와주십시오 하고 스님도 부처님 이 아이의 영혼을 달래주십시오 하는 것이다. 목사든 스님이든 도인이든 무속인이든 모든 종교인은 항상 영혼을 접하고 있다. 우리가 집안에 사람이 죽으면 그들에게 청해 영혼을 달래는 제를 지내거나 기도를 하는 것도 이 때문이다. 그리고 진심으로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사죄하면 그 영혼은 다른 세계로 갈 수 있다. 그런데 지금 이 세상에는 영혼의 안식을 제대로 깊이 있게 가르쳐주는 사람이 거의 없다. 심지어 그들은 영혼을 올바르게 천도시키지도 못하고 있다. 진정한 천도는 하나님과 신과 부처님에게 빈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진정으로 느끼고 참회하고 깨우쳐야만 하는데 그것이 바로 억울한 죽음들과의 합의인 것이다. 영혼들은 각자의 억울함이 있다. 그것을 정확히 알고 풀어주어야만 깨끗하게 합의가 이루어진다는 얘기다. 이러한 것들을 잘 알고 정리해서 다시는 가족들이 시달림을 받지 않도록 해야 한다. 모든 생명은 중요하다. 태아일지라도 함부로 지은 일은 큰 죄를 짓는 것이다.